오리에가 그때부터 약간 뭔가 약간 나라를 잃은 듯한?
내 골 뺏겼다.
어, 내 거 뺏겼다?
음.
네, 오늘은 토트넘 특집입니다.
네.
일 라운드부터 육 라운드까지 각 라운드 리뷰를 간단히 하고요.
네.
장단점, 그리고 앞으로 이제 토트넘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개선해야 될 점까지 간단하게 핵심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어제 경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많지만 일 라운드부터 차근차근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라운드 아스톤 빌라랑 해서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어,
은돔벨레 데뷔전이었죠. 데뷔골을 넣었어. 은돔벨레가 중거리 슛으로 골을 넣었지. 근데 이때도 사실 문제가 많았어요. 에릭센이 선발로 안 나오고 사 이 삼 이를 썼는데 후반전에 이제 에릭센이 투입되고 나서부터 갑자기 공격의 활로가 찾아지고 포체티노도 전술을 바꿨어.
음.
사 사 이로. 근데 그때부터 약간 공격이 잘 풀려가지고 삼 대 일로 꾸역, 사실 스코어는 삼 대 일이지만 꾸역승한 경기. 에릭센이 없는 육십사 분 동안 슈팅이 열두 개였는데 에릭센이 들어온 이십육 분 동안 슈팅이 열아홉 개였어요.
아,
어.
일단 그 찬스 메이킹이 아예 안 됐다는 거지. 에릭센이 없었을 때. 이제 이 라운드 비겼어. 진짜 꾸역꾸역.
골 취소돼가지고.
<laughs> 어, 제주스 골 <laughs> 진짜 졌어야 돼 토트넘이.
제주스 지휘가 <laughs>
그러니까 맨시티가 공격을 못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진흙탕 수비해가지고 꾸역꾸역 막았어.
그런 경기가 있어.
어 진짜 근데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뭐 맨시티 할 때는 어떻게 꾸역꾸역 막긴 했지만 풀백들이 그 자기 수비 위치를 못 찾아. 약간 딱 수비 시에 풀백과 윙과의 그런 약간 유기적인 그런 마크가 있어야 뒷공간이 안 털리는데 베실바한테 털리고 스털링한테 털리고 다 그쪽에서 먹혔어.
음.
산체스 뇌 없고, 진짜 다빈손 산체스 뇌 없어. 육백억짜리 뇌 없는 선수를 사와가지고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중원은 아예 싸움이 안 되고, 경기 끝나고 좀 안타까운 점이 있는데 맨시티 팬이 토트넘 팬을 습격했어.
습격?
습격.
매복, 매복.
매복 후 습격. 그게 있어. 목격자, 목격자 마틴 터커 씨는 어, 마틴 터커 씨 아들과 함께 있었는데 맨체스터 시티 팬의 공격을 받았다.
터커씨?
터커 씨의 증언에 따르면 시티의 공격은 마치 매복, 매복에, 매복하고 있다가 급습한 군인들과 같았다.
청산리야? 청산리 전투냐?
<laughs> 어, 급습한 전투 같았다.
어, 얼리 크로스인데요? <laughs> 얼리 크로스 한 건데요?
<laughs> 맨시티 팬이 화날 만도 한 게 맨시티가 슈팅 개수가 서른 개야.
음. 맞아, 맞아.
토트넘 세 개.
그냥 딱 어, 어떤
와,
효율 보소.
편이었냐면 그 최근에 있었던 왓포드 대 아스날 같은 그런 거였죠.
어. 아.
왓포드의 심정이 맨시티의 심정.
아, 두드려 팼는데 아스날이 결국 꾸역꾸역 비겼다?
맞아, 그거는. 음.
다행.
<laughs>
이긴 게 다행.
휴다행.
휴 다행.
토트넘이 잘한 것 같아요. 그때는 대응을 잘 잡고 갔어요.
맞아.
컨셉을 확실하게 애매하게 붙는 게 아니라 그냥 텐백하고
맞아, 맞아. 잘 막았지.
그냥 어.
역습하겠다 했는데 그게 잘 막힌 것 같아요.
맞아.
삼 라운드 어떻게 됐죠?
삼 라운드 뉴캐슬 영 대 일 패배. 그것도 홈에서.
진짜 답답하더라 그 경기는.
그때 골 먹힌 상황을 잠깐 얘기해보면, 어, 조엘린턴 혼자 냅뒀어.
얘 혼자 냅뒀어. 조엘링턴 혼자.
근데 토비가 마크해야 될 상황은 아니고 다빈손 산체스가 마크해야 될 상황인데 그냥 프리야, 프리.
아.
근데 그게 결국 결승골이 됐고 공격 쪽에 굉장히 문제가 많았어요.
아, 최악이었다, 진짜.
아 진짜.
진짜 답답 뭐 하는지 모르겠던데.
진짜 답답.
토트넘이 약팀한테 한창 고전하던 게 다 나왔어. 이 사 이 삼 일의 전술의 핵심은 풀백이야. 풀백인데 풀백이 제 역할을 못하니까 공격의 루트가 단조로워. 그러니까 뉴캐슬을 막기 쉽지. 그리고 골도 못 넣지. 그리고 이 풀백들이 공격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거 수비 범위를 커버해줄 수 있는 미드필더가 필요해. 완야마는 제 폼 아니고 다이어는 이제 부상에서 왔는데 제 컨디션이 아니야. 근데 윙크스랑 시소코는 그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풀백에 과부하가 많이 걸리고 공격은 못하고 공격은 답답하고. 이때 시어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창조성이 창조성이 없고 모든 패스 크로스가 느리고 에릭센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팀. 그리고 레드냅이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에릭센이 벤치에 있는 거지? 유일하게 토트넘에서 공격진 동맥경화를 풀어줄 수 있는 애인데. 근데 이거는 그 레드냅이 말한 것도 맞지만 나는 에릭센의 창의, 창조성에 그만 기대해야 된다고 생각해. 창조성이 없는 팀인데 강팀인 팀들도 있어요.
음.
리버풀.
그치. 없지.
플레이메이커가 있는 팀이 아니야. 토트넘은 이런 에릭센의 창조적인 패스, 그리고 번뜩이는 뭐 재치, 약간 이런 거에 너무 기대. 이렇게 뼈아픈 패배를 하고 사 라운드 아스날전을 했죠. 이 대 이 무승, 어, 이 대 이 무승부를 했습니다.
북런던 더비.
와, 그때 진짜 나 토트넘 질 줄 알아, 빼박 질 줄 알았는데.
아.
어, 저도 빼박 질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에미리의 전술적 패배예요.
또 먹히고 따라갔지. 왜죠?
왜냐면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첫 전술을 사 이 삼 일을 들고 나왔는데 사 이 삼 일을 들고 나왔지만 수비 시에 사 이, 사 사 이를 썼어요.
음.
토트넘이.
사사이 두 줄 수비.
어, 두 줄 수비를 하는데 이게 사 사 이가 어떤 사 사 이였냐면 미드필더와 수비진 간격은 좁은데 공격진은 좀 나가 있어. 역습을 대놓고 노렸어.
아.
왜냐면 이거를 포체티노가 어떻게 예상을 했냐면 아스날은 분명히 강한 압박을 들고 올 거다. 그러면은 사 사 이 역습 전술을 해서 그 두 명의 투톱이 역습 전개를 하면서 그 골을 노려보자 라는 전술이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먹혔어. 그리고 아스날이 갖고 나온 그 전술 중에 하나가 케인의 전담 마크에서 케인이 그때 역습 상황에서 조금 내려와 있었는데 그때 공간이 열리면서 손흥민과 라멜라가 만들어서 골을 넣었죠. 그게 약간 역습 전술이 제대로 먹혔다. 근데 후반부터 반대 상황이 됐어. 아스날이 같은 전술을 같은 압박을 들고 나왔는데 토트넘이 탈탈 털렸어. 근데 이것도 사실 전술에, 전술에는 문제가 없었어. 탈탈 털린 이유는 사사이면은 그러니까 역습 전술이면은 결국에는 끊어내고 미드필더에서 패스를 넣어줄 애가 필요한데 <laughs> 넣어줄, 넣어줄 친구가 없어. 에릭센이랑 라멜라가 해줬어야 되는데 둘이 약간 버러우 탔어. 강한 압박을 못 견디더라고.
아.
손흥민을 뺀 것도 좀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로셀소 넣고 죽었어 템포가.
아르헨티나.
어. 근데 이 대 이 무승부를 할 수 있었던 건 토비, 베르통언 그 두 벨기에 듀오의 귀환.
음.
근데 이렇게 베르통언이 경기에 못 나오다가 첫 경기 사 라운드 때 나와서 한 인터뷰가 너무 감동적이야. 난 토트넘을 사랑하고 오랫동안 뛰고 싶다. 경기에 돌아와서 기쁘다. 근데 재계약을 안 했어 아직.
그리고 다음에 이적.
다음에 맨유 이적.
아스날 이적.
맨유 이적? 아스날 이적?
아스날.
제이의 솔 캠벨.
아니 근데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이 대 이로 무승부.
<laughs>
일단 제가 이 경기는 좀 평점이 궁금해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Man of the match는 요리스, 토트넘 쪽은 요리스, 손흥민, 그리고 아스날 쪽은 라카제트 오바메양.
아.
페페는 빼야 돼.
쓰레기더라 페페.
폐는 폐급이야.
어, 심각하더라 진짜.
<laughs> 아 그래서 페야?
어, 총기 수입해야 돼.
페페 심각해.
어, 아무튼 이 경기에 그리고 worst는 자카.
자카 이 새끼 피케이 한 애 아니야?
피케 맞지?
맞지?
어.
아이씨.
그리고 소크라티스와 루, 루이스 센터백 듀오도 사 점.
다비드 루이스.
그리고 오 라운드.
오 라운드 때 엄청 잘했잖아요.
아, 이게 베스트 경기죠. 손흥민이 두 골을 넣은, 멀티골을 넣은 손흥민, 오리에, 토비 이렇게 세 명이 다 했죠.
오, 어, 어.
이 경기에서는 포메이션이 사삼삼이었어. 에릭센이 오른쪽이고 사삼삼에서 손흥민이 왼쪽,
음,
음.
그리고 케인이 센터, 그리고 이제 라멜라, 윙크스, 시소코 노답 라인.
음. 아,
그 포체티노가 어떤 전술이었냐면 이게 손흥민 중심 전술이야. 어, 모든 공격을 손흥민으로. 그리고 손흥민이 왼쪽에 있었지만 역할 부여받은 게 프리 롤이었어. 십 분하고 이십삼 분에 멀티골을 넣었어. 라멜라나 에릭센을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주고 그 선수들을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했어. 공격에. 근데 이제 그걸 없애고 이날은 철저하게 손흥민이 공격의 기점 역할을 다 수행을 했어요. 모든 골에 거의 관여를 했어요. 에릭센과 라멜라는 오히려 뒤로 빠져서 후방 지원을 하는 형태를 하고, 케인도 손흥민이 프리 롤을 할 때 좌우로 빠지면서 활동폭을 높였죠.
아 맞아.
네.
케인이 이렇게 희생하는 플레이를 해주면은 또 괜찮아.
음. 음. 토트넘의 스타일이, 스타일에 잘 맞다고 제가 생각을 한 게, 토트넘은 정말 원래 사실 빠른 팀이거든요. 이때 네 골 모두가 공격 전개에서 골까지 이어지는데 십 초, 십 초? 십 초가 안 걸릴 정도로 어, 공격 전개가 굉장히
빠르다. 빠르다.
리버풀 같았어.
빨랐어.
진짜 리버풀 경기처럼 하더라고.
어, 진짜 약간 음, 음, 음.
빠르다.
이게 가야 할 방향이지 않나?
아무튼 이렇게 잘했는데 그러면 육 라운드엔 당연히 이겼겠죠? 레스터랑?
당연히 이겼겠지. 이렇게 잘했는데.
일단 육 라운드 말씀드리기 전에 포체티노가 이 경기 끝나고 우리 스쿼드는 베스트가 아니다.
뭐, 없- 더 올, 올 사람도 없는데 뭘 베스트야?
더 영입을 안 되는데?
진짜 베스트가 아니었나 봐.
어.
그래서 레스터 시티전 어제 있었죠?
베스트가 나왔나요?
아니요? 베스트가 아니니까 졌지. <laughs> 어?
저는 레스터 경기가 딱 토트넘의 문제점을 보여줬다.
어떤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토트넘은 근데 보니까 너 이제 빅포였던 적이 별로 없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역습 전술이야. 속도로 역습하는 전술이다 보니까 뉴캐슬처럼 텐백이나 수비로 오잖아요.
맞아.
그럼 못 뚫어. 그거를 지공으로 뚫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음.
토트넘은 누가 내리면은 못해. 반대로 상대방이 같이 맞불 해줘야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수비수들의 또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오리에가 골 넣었는데 브이에이알로 취소됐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오리에가 그때부터 약간 뭔가 약간 나라를 잃은 듯한?
내 골 뺏겼다.
어, 내 걸 뺏겼다? 갑자기 윙어보다 막 수비 덜 들어가 있고 막 혼자, 혼자 막 이렇게 서 있고 막 어, 혼자 막 이렇게 서 있고 막 하늘 보고 있고 막 씨.
골 넣어야 되거든, 지금. 내 골.
어, 막 그래서 먹혔어.
귀여워.
결국에 먹혔어.
내 골.
어, 내 골 어디 있는지 찾다가.
고질적인 멘탈
아, 근데 억울할 만한데, 억울할 만한데 그 새끼는 멘탈이 진짜 안 좋아.
터졌네.
어, 진짜 안 좋아.
어제 또 터졌네.
멘탈이 진짜 안 좋아.
잘하던데.
아무튼 근데 말씀하신 대로 그 토트넘은 속도의 팀이라서 지공, 지공의 약점이 있어요. 근데 이 약점을 예전에는 해결해주는 선수가 있었어.
에릭센?
요렌테.
에릭센.
아,
아,
아니, 요렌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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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렌테, 요렌테가 해줬죠.
요렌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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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격 옵션이 하나 생긴 거잖아. 뚝배기가 하나 생긴 거잖아. 그 옵션이 생겼어. 그래서 요렌테랑 손흥민이랑 있을 때 그런 지공, 그런 약팀들을 다 이겼어.
음.
경기가 그때 승률 좋았잖아요. 근데 그게 레스터 시티전에서는 안 되는 거죠. 아무튼 레스터 경기는 졸전.
레스터는 진짜 유연하더라고. 또 역시 로저스. 저 로저스가 명장이구나를 느꼈다.
또저스.
로저스가 그래도 셀틱하고 어, 리버풀 그래도 이 위까지 한 짬이 있다.
짬이 있다.